네, 안녕하세요. 주식홍도입니다. 9월 23일 주식홍도 매매일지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영상 못 올린 거에 대해서는 제가 좀 회식이 있었었어요. 그래서 술을 너무 많이, 많이 마셔서 영상을 못 올렸고요. 이제 그저께 제가 분석했던 종목 티비씨랑 그리고 뭐 있었죠? 대원화성, 이 두 종목 좀 보겠습니다. 티비씨 같은 경우에 지금 저 매수를 했고요. 지금 40만원 매수했는데 10, 10, 20 이런 식으로 3분할 들어가 있습니다. 10, 10, 20 해서 3분할 들어가 있고, 이거는 원래는 여기 손절로 잡았었고요. 제가 손절가 라인을 시가 라인 잡았었어야 했는데 술이 덜 깨서 그런지 더 매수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20만원 더 들어가서 일단 평단가는 낮췄는데 아직까지 마이너스입니다. 여기에서 여기 121선이라는 강력한 저항대가 있기 지지대가 있기 때문에, 지지라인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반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따라 사지 마세요. 제가 정신없어서 그냥 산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대원화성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저께니까 요날 끝나고 종가로 하고 다음날 양봉, 여기 종가를 지지받고 올라갈 수 있다. 어디까지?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까지. 여기가 1차 익절, 더 바라보면 여기가 2차 익절인데 1차 익절까지 나왔어요. 1차 익절 나오고 2차 좀 안 돼서 끊었으니까 1차 익절에라도 뭐 파셨으면은 이게 몇 프로냐? 거의 6, 7% 될 것 같은데 거의 7%좀 되네요. 7.8 거의 8, 7, 8% 되니까 뭐 한 7% 정도 이득 보셨을 겁니다. 제 방송 보시고 매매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직장, 그냥 뭐 한마디로 직장 생활하다 보니까 9시가 넘었어요. 9시가 넘었고 이미 올라갈 대로 좀 올라가서 그래서 뭐 사실 매매를 못했습니다. 매매를 못했어요. 티비씨 밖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코스닥, 코스피 완전 하락이죠. 이렇게 오늘도 내려 꽂았어요. 내려 꽂았고 지금 보시면은 하락 추세인 건 변함이 없고, 여기 이제 바닥권 지지라인인데 거의 왔습니다. 한번 거의 바닥권 그전 바닥 라인. 그러면은 다음 주에는 여기에서 이렇게 반등을 해주는 모습이 보여주면 참 좋겠지만 여기서 뚫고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만큼 지금 경제가 침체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내려가는 것들도 유의하시고 현금 보유를 좀 더 하셔가지고 지금 매매하시는 것들보다는 좀 현금 보유해서 다시 이렇게 상향될 때 이때 보유한 현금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네, 주식홍도 방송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종목 추천 없고요. 왜냐면 장이 그만큼 안 좋기 때문에 리스크가 큽니다. 뭐 high risk high return이어야 되는데 여기 지금 장에서는 하이 리스크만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종목 추천은 없고 다들 현금 보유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러면은 모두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기 때문에 감기 조심하세요. 이상입니다.